지난해 갑작스러운 원격 수업 상황이었는데요. 어, 어떻게 수업을 해야 되나 고민하던 순간에 경기도 교육청에서 에이아이를 활용한 영어학습 프로그램이 시범으로 실시되고 있다는 이야기를 전해 듣게 되었고, 저희 학교에서 이 학습, 학습 프로그램을 적용한다면 큰 도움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틀릴 때마다 밑에 바로바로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 이게 문장이 떠가지고 그걸 보고 쉽게 이해를, 할- 이해를 할 수가 있었고, 특히 그 마지막에 점수랑 학습 시간이 떠가지고 그걸 보면서 이제 체크를 하면서 이제 제가 자기주도 학습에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.
실제 테스트에서 전체 학생들은 한 십칠 퍼센트 정도의 성적 향상을 보여주었고, 어, 특히 하위권 학생들에 있어서는 오십오 퍼센트라고 하는 굉장히 큰 변화를 보내, 보여주었습니다.
처음에는 되게 공부가 하다 보니 공부 같았는데 하다 보니까 되게 게임 같기도 해서 재미도 있었고, 이제 아, 내가 이걸 한번 다 맞아봐야겠다라는 승부욕도 생겨가지고 이제 되게 기억에도 되게 많이 남았습니다.